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에게 올타디 업데이트를 언제 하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가지를 찾아봤었는데요. 바로 이런 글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과연 무슨 글일까요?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바로 올스타타워디펜스 디스코드 방입니다. 여기에 후르이 네거가 글을 하나 올렸더라고요. 오늘 오전 9시에 올렸기 때문에 지금보다 약 2시간 전입니다. 제가 실시간 방송할 때 올라온 내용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업데이트는 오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외국 시간은 오늘이 일요일이 아니라 토요일이에요. 올타디는 미국 동부시간 기준으로 저희에게 업데이트를 해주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토요일 오후 8시 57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간하고 다른 거겠죠? 그렇다 보니까 올타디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다음 주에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아직은 남아있다는 이야기이죠. 왜냐하면 내부 엑스플레임이 이렇게 멀린하고 후지토라를 공개한 시간이 미국 동부 시간으로는 저번 주 일요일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미국 동부 시간이 지금 토요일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내일 해도 약속을 지키지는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 아쉽기는 하죠. 언제 할 것인지 딱 정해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없어서 살짝 아쉬웠습니다. 오늘은 없다고 하니까 아마 내일 업데이트할 가능성이 생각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정말 중요한 것은 시간이잖아요. 내일 몇 시에 할 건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만약 일요일을 기점이라고 했으면 지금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하면은 오후 2시네요. 내일 월요일 오후 2시 전에는 업데이트가 이루어져야지 제작자가 말한 약속 시간이 맞게 되는 건데요. 정확한 시간까지는 공지가 안 되었기 때문에 저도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디스코드에 실시간으로 시간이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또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주말이어서 많은 분들이 오늘 업데이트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요. 저도 그게 너무 아쉽긴 하네요. 이왕이면은 우리 시간도 맞춰줘가지고 좀 여유있게 오늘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너무 아쉬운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제작자들이 거짓말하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내일 돼서 아 미안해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어, 하루나 이틀 아니면 일주일만 더 시간을 줘, 그게 진짜 거짓말하는 거죠. 설마 그러지 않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신규 캐릭이 멀린과 후지토라가 나올 거라 예상이 되고 있고요. 실성은 아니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한의 성이 이번에 초기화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내일까지는 꼭 클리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정보가 뭐 있나 찾아보니까 이렇게 크루루에 대한 블레싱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크루루 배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올타디 블레싱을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이 크루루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많이 뽑은 캐릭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이 친구예요. 와, 보면은 성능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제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친구의 블레싱이 아무래도 박쥐와 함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눈 하나에 박쥐가 있는 걸 보면 말이죠.
상당히 귀여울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가치가 조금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직까지 나온 것은 없긴 하네요. 아, 아쉽다. 정보가 조금 더 많이 풀렸으면 좋았을 텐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소식이 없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오늘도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태까지 기다렸기 때문에 하루만 더 기다리시면 우리의 후지토라가 나오게 됩니다. 그것도 빨리 얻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